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오 장입니다. 신명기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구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칠 절 시작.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진짜 하나님, 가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십계명 제일 계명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계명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모세의 당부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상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 말씀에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들을 모아두고 십계명 말씀을 전하기 전에 네 가지 당부의 말씀을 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첫 번째는 듣고, 두 번째는 배우며, 세 번째는 지켜, 네 번째는 행하라. 오늘부터 몇 주간에 걸쳐서 십계명의 계명들을 살펴보게 될 텐데, 앞서 말씀드렸던 이 모세의 네 가지 당부의 말씀을 마음속에 반드시 새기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 그렇지만 특별히 십계명과 같이 중요한 말씀들을 대할 때는 조금 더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냥 그렇구나라고 듣기보다 입술로든지 마음으로든지 아멘으로 화답하며 들으시면 앞으로 이어지게 될 이 계명의 말씀들이 조금이나마 더 잘 기억에 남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십계명 첫 번째 시간으로 제일 계명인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십계명이 어떤 말씀인지 간단하게 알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십계명 말씀은 신앙생활의 지침서나 설명서와도 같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처럼 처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지침서나 설명서와 같이 십계명이 다가왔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저는 딱히 내세울 만한 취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취미라고 할 수 있는 건 뭐 블록 조립이나 프라모델 조립이 취미입니다. 이 프라모델이 뭐냐면 플라스틱 조립 장난감을 프라모델이라고 합니다. 어, 이 취미는 제가 아주 오랜 전부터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취미인데, 어릴 때는 블록 조립이나 프라모델 조립이 가격이 비싼 취미라 자주 하지는 못했는데 사실 지금도 자주 하지는 못합니다. 아주 가끔 해요. 아시겠지만 지금도 가격이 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큰 일을 치르고 난 뒤나 시험에 합격하면 집사람이 하나씩 선물을 해주시는데 그걸로 취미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제 취미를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렇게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취미이다 보니 이런 조립과 같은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조립에서 중요한 것은 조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립 설명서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조립 설명서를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에게 있어 십계명 말씀에 마치 블럭이나 프라모델 부품들처럼 조각나 있는 우리의 인생을 온전한 삶으로 만들어가는 조립 설명서처럼 보여줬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이 십계명 말씀이 조립 설명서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다르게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리하시는 분들에게는 인생의 레시피라고 할 수도 있을 것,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매뉴얼 같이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시고 넘어가야 할 것은 이 십계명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속해져 있는 이 세상 모든 것과의 관계를 대변하는 이른바 십자가의 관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자가가 수직과 수평을 이루고 있는 것처럼 위로는 하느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고 옆으로는 나와 이웃 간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뒷받침하는 것이 십계명의 말씀들을 살펴봐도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느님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말씀은 이웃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계명의 말씀들을 십자가의 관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이와 동일한 말씀을 하시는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이 십자가의 관계를 대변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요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라는 계명을 가장 처음으로 말씀하셨을까? 오늘 살펴보게 될 제일 계명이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말씀하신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우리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제일 계명의 말씀은 모든 말씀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십계명 말씀 중에도 그렇고 성경의 모든 말씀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말씀이 이 첫 번째 계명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아시는 것처럼 제일 계명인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이 말씀은 열 가지 계명의 말씀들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말씀이기도 하면서 많은 계명들의 전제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어야 다른 모든 말씀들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계명의 핵심이며 구심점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왜 하나님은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셨을까? 아시겠지만 지금 가나안이라는 곳에는 수많은 이방 족속들이 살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이방 족속들이 섬기며 경배하는 이방 신들도 그만큼 많습니다. 그 수많은 우상 가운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경배해야만 그곳에서 오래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곳에 가면 얼마나 많은 우상들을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되겠습니까?
그 혼란스럽고 우상으로 차고 넘치는 그곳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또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들과 수많은 우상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며 미혹하려 합니다. 또한 그 소리들과 우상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 당연한 말씀을 너무 쉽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당연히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라 생각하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크리스찬은 아닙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마음은 콩밭에 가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했다고 하지만 정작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어떤 사람의 감동되는 말이라는 것이죠. 다 아시겠지만 우리는 출애굽 이 세대의 결말을 압니다. 이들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처음 가졌던 마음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시지만 출애굽 이 세대들은 이방 족속을 노예로 부리기 위해 살려둡니다. 쫓아내지 않았죠. 그런데 이들의 시간이 지날수록 노예들이 섬기던 우상에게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결국 이스라엘은 분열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멸망하게 됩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제 힘이 강해지니까 자신들의 힘을 의지함으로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사사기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 모세가 이 십계명 말씀을 전하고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고 그가 죽고 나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불과 몇십 년도 채 지나지 않아 이 계명의 말씀들이 사라져버립니다. 왜 그랬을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계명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결단했다고는 하지만 점점 그 결단이 사그러지게 된 것이죠. 이렇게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우리도 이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처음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과 구세주로 영접했고 우리 입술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고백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도 시간이 지나자 그때의 그 고백과 결단이 조금은 무색해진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바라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 제일 계명의 말씀이 다시 우리 마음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우리의 마음이 그때의 마음으로 돌아가기를 기대해 보는 것이죠. 또한 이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져 열매 맺기를 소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말씀이 모든 계명의 말씀 중 핵심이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건 몰라도 이 말씀만큼은 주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다른 말씀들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제일 계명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진짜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지 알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 말씀을 들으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나는 진짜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만을 나의 신으로 두고 있다는 마음이 드셨습니까? 아님 조금 망설여지셨습니까? 저는 아주 조금 망설여졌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이 질문을 저에게 질문해 봤어요.
그런데 선뜻 대답하기가 망설여지더라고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진짜 신인지도 알고 그분만을 섬기며 경배해야 하는 것도 알고 그분으로 인해 내 삶이 만족해야 하는 것도 알지만 마태복음에 기록된 이 말씀 때문에 선뜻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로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재물이 필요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재물도 필요하죠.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재물로 대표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가 자리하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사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만 봐도 그렇습니다. 지갑이 두꺼우면 할렐루야 찬양하다가 지갑이 얇아지면 걱정하고 고민하고 도와줄 사람 없나 찾아다니는 것이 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 재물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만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명예를 하나님과 나 자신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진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그 사랑을 증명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아님 재물과 명예와 나 자신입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우리에게 있어 진짜 하나님은 누구인지 점검하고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만일 이 질문에 선뜻 아멘으로 화답하기 망설여진다면 괜찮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결단함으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포기하고 일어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닙니다. 다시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여 넘어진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좌절한 삶이 아닌 일어나 나아가는 삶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습관적으로 넘어져도 괜찮으니까 계속 넘어지려고 애쓰시면 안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십계명 제일 계명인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은 내게 두지 말지니라 첫 번째 계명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신 이유가 이 계명이 모든 말씀의 기본이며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하고, 또한 이 계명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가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알게 하시기 위해 이 계명을 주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전제 조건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계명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리 잡혀야 다른 말씀들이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어, 옛날 성경을 필사하여 기록으로 남기던 시대에 이 서기관들은 성경 말씀 가운데 여호와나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오면 쓰던 붓을 꺾어버리고 목욕을 깨끗이 한 후에 다시 새 붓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경외심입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사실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경외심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무언가를 결정할 때나 중요한 순간이 되면 하나님께 뜻을 묻거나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결정하는 경우들이 많이 없습니다. 바라는 것은 이 경외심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겨질 수 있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은 내게 두지 말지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하나님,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않겠습니다 라고 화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다짐하고 결단해야 하는 것이죠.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이 제일 계명의 말씀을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삼아 날마다 하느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더욱더 불일 듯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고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이 찬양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날마다 풍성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제일 계명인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말씀하신 이 말씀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만 사랑하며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날마다 우상 앞에 무너지는 우리를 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 이제부터는 무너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내조 역사, 교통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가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기를 소망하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오늘 주신 이 계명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지켜 행하기를 다짐하는 모든 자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